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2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 100m 앞에서 안전운전 하십시오.
저기 있네.
어디 또?
이게.
4층.
롯데타워 바로 여기 있네.
응.
네. 12, 13, 14, 15요? 선생님 이거랑 비슷한 안경 없어요? 저 있을 땐 모르시던데.
얼마나 발전했을까?
오늘은 안전하게 우드를 치지 않겠어. 오. 카드. My card.
라운드에 사용할
빠밤 빰빰 빰.
차례입니다.
어, 여긴 되게
오씨, 뭐야 이거.
오늘도 골프존에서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
특이하게 생겼는데, 여보? 뭐야? 절벽지형이야? <laughs> 어려워 보이는데?
이거 뭐야?
저게 뭐야? 저 세 개 있는 게.
여기 어디니?
와우.
아, 옆으로 갔다.
저 위로 보내야 되는 거야? 오씨.
이게 이렇게 약하다고?
어딨냐? 아. 어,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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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아, 이 그린이 엄청 커요.
Concede. Double bogey.
그린이 엄청 커요.
아니, 여기 지형이 너무 어려워 보여.
아,
Concede.
아, 여보. 너무 아깝다.
200m.
오, 엄청 많이 갔어.
Fairway.
캐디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아, 들어갔다.
Nice par.
파.
Birdie chance.
좌측으로 5컵 받습니다.
버디 찬스. 아이고, 버디 찬스도 많이 나오네.
Ready.
아, 더 세게 쳐야 되는데, 씨.
음.
Nice par.
잘하네.
어디야, 여기야?
음.
Ready.
아, 세다, 세다. 어디가, 어디가?
으아까까까까까.
아이고, 씨.
오. 음.
Bogey.
벌써? 음. 여보, 환호를 너무 길게 했어. <laughs> 리플레이까지? 어, 센스가 쩌는데.
Birdie chance.
버디 찬스.
홀컵 바로 보실게요.
Lucky shot.
Lucky shot.
후.
여보, 땀나?
더워, 더워.
아.
후.
여보, 이제 양파는 아예 안 까네. 대박.
<laughs> 양파를 안 깐대.
<laughs> 아, 여보가 양파 또 깠어, 또 깠어, 막 이러잖아. 오늘 대박인데?
얘 앞에 뭐야, 얘?
벙커라는데?
아니, 얘 앞에 나무 얘 뭐야? <laughs> 어?
걔 비껴서 쳐야겠구나.
이 나무 맞고 튕겨 날라오는 거 아니야?
근데 너무 나무가 견고해 보여.
음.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내리막길이니? 아, 또.
오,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오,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오, 잘 간다, 잘 간다.
돌멩이 맞추는 거는 뭐 통과 의례야? 비행기 맞는 건 아니지?
나이스 파.
아, 뭐. 어디?
오, 에이.
근데 손이 너무 뜨거운데? 거기가 수비드가 되겠는데?
오.
잠깐만, 손이 너무 뜨거워. 이거 봐.
그거 사가지고 잘 써먹네.
선생님? 나올 생각이 없으세요?
어.
따다단, 따다다단. 과감하지 못했어. <laughs> 됐어. 이제 고기만 구우면 된다.
응?
이제 포크랑 나이프 여기다 갖다 놔.
네. 찾아간, 오. 아까랑 다른데?
와우. 밑에는 눌려 있어서 갈변해가지고.
끝내주네. 여보, 아까워서 먹질 못하겠네. 괜찮은 것 같아? 오, 완전 개미애가구만.
장난 아니다.
그니까 TV가 대형 스크린이야? 짠, 여보 축하해요.
하지도 않아. 괜찮네.
확실히 입에서 녹네. 맛있어.
소스도 찍어 먹어보고.
진짜 맛있어. 근데 여보가 또 고기에 간을 해놔가지고 딱 맛있네. 적당하니.
너무 조금 샀나?
아니야, 아니야. 저번에 먹어보니까 고기 양이 너무 많아도
맞아, 질려.
나중에 또 느끼하고 그럴 수 있어가지고 딱 이렇게 질적으로 먹기 좋을 때 딱 먹고, 응.
TV 볼 거지? 뭐 볼 거야? 어제 보던 거?
응, 그거 볼까? 그거 괜찮아.
Good shot.
아우.
어우, 소리 좋았어.
얘가 좋은 거야, 얘가.
Rough.
Rough.
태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해권.
백건님.
아, 이름 좋다. 해권.
오, 좋아, 좋아.
오.
오, 소리가 다른데? 달라, 달라, 달라.
Fairway.
너 4번 쓰는 거네?
플레이어 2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4번도 잘 나가던데?
벙커 앞까지 200m입니다.
오.
7번이 딱 한 100m 정도 나가는 것 같아서.
참고하세요.
이게 4번하고 또 5번하고 또 틀리고.
나 5번도 있어.
Ready.
어, good shot.
오.
아, 아유.
Lucky shot.
계속
럭키 샷.
플레이어 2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빠야.
못 돌리겠어 지금.
좋더라.
그래. 무리하면 안 돼. 천천히.
오.
어우,
역시, 뭐, 알라.
잘해 잘해. 벙커 넘어갔어.
아, 벙커다.
이게 백스윙도 좋다.
빠졌어?
Bunker.
백이 우리는 이렇게 좀 못 돌리거든.
플레이어 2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몸이 풀리지 않아서. 얘는
야, 여기가 이렇게 바람이 많이 오냐?
저기로 가셔야 되나 그럼?
일로 와. 여기가 안 오네.
바람 아예 안 오는 곳으로 피해야지.
여기가 안 오네.
어디든지 오는 거.
오, nice.
넘어갔어, 넘어갔어. 좋아. 으쭈, 아이.
Rough.
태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깜짝이야.
오!
오, nice shot.
야, 이거 뭘?
아, 소리가.
하려고.
잘 맞았네.
잘 맞았어요.
어머, 어머, 나랑 똑같이. <laughs> 너 잘하는구나.
어, 어,
Nice, nice. 오, 스트레이트로 갔는데.
Fairway.
어, 편하게.
천천히 해 그냥.
여기는 누가 공을 가져갔네.
왜 별로 없어?
원래 여기 가득 차 있어야 되는데.
주워 올까? 옆방에서?
슬라이스?
아니 거기를 골라서 쳐 왜?
Bunker.
<laughs>
이님 수행할
<laughs>
어?
차례입니다.
걔 내 맘대로 되나?
그러고 싶지 않지만, 음,
그쪽으로 <laughs> 골라서. 올.
오.
바로 저기 안착하나?
넘어간다.
아,
아이.
오.
Rough.
플레이어 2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너무 밑에를 소심하게 쳤어.
Ready.
음.
안 밀려. 됐어.
아, 들었다 소리.
아, 오늘의 첫 소리 땡동.
Triple bogey.
아, 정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또 트리플 보기야.
플레이어 2
다른지 알 거야.
음,
붙여야 돼, 붙여야 돼, 몸에.
뭐 이렇게.
붙여야 돼. 여기 붙여야 돼. 그리고 이 밑으로만 이렇게 이렇게 한다.
음.
안 그래.
당장 바뀌어.
부모님이 더 잘하실 수도 있어요.
그럼 아, 이 사람은 라운딩도 나는 그거 아니야.
뭘 나한테.
오른쪽으로 갔네.
오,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오른쪽으로 갔어.
돌 아깝다, 제발.
놀리는 거 아니야?
네.
어, 너 저기 뭐 귀 좀 막고 어떻게?
플레이어 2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놀리는 거 같은데 안 좋은데 따몽이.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7번으로 쳐. 5번으로 치든가.
에이, 그래도.
그래, 그게 딱 좋아.
오.
빠졌다, 빠졌다. <laughs> 나무 숲에 빠졌다.
오, 잘 나갔어.
오, 잘 맞았다.
어, 강물?
오이구.
야!
아,
아, 또 박세리 보는 건가?
아이고 매.
맨발 투혼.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이고 매.
잘 맞은 것 같은데.
한동안 물 다 잘 피했었는데.
아, 연습한 거잖아.
연습, 연습.
스윙 연습.
연습.
너무 멀어 지금.
아이고, 아이고, 머리만 치는 것 같아. 그래도 안 빠졌다.
Rough.
음.
한 더.
플레이어 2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렇게 싹 긁어주는 맛이 없는데?
Ready.
지금 밑에 땅 칠까봐 너무 조심스러워서 그래.
팔 걷어.
7번은
오!
Penalty area.
<laughs> 그래도 안 떨어졌어요.
한 더.
플레이어 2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여기
계속 하는데?
홀컵 앞 오르막 경사 있습니다.
코스 어렵다. 페널티가 많다.
Ready.
어.
Ready.
아, 내가 어려운 걸 양보한 거야? 나 이거 나 전혀 모르고.
어.
아니, 아니, 지금 모든 홀이 페널티가 나
나 모든,
그나마 낫다.
별은 믿을 게 못 돼.
어.
아이고, 힘들어.
Rough.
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소심하기는. 자세는 거의 저기 선생님 같아, 프로. 오케이.
들어가나? 아!
Concede. Triple bogey.
누가 저기서 이렇게 막고 있나?
아, 나 오늘 트리플 보기만 하네.
나랑 똑같이 했네.
그러니까.
아까 얘가 얘기한 게 이거야. 오른쪽 슬라이스 먹는다고.
슬라이스.
그래서 내가 왼쪽으로.
밥 숟가락.
그래.
오, 나이스.
소리 경쾌했어.
오. 오.
오, 스트레이트 잘 나왔는데.
오, 왼발 좋았어.
그게
Fairway.
코치가 이래서 필요한 거야.
한 번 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멀면 멀수록 이 클럽이 무겁게 느껴지기 때문에 당신이 안으로 감는다고 자꾸.
가깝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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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번엔 더 들어온 거야?
Fairway.
이번에는 이제 네가 의식적으로 어깨 안 열려고, 어깨 안
어깨를.
진짜 어렵네.
에이, 오, 잘 맞았다.
오, 잘 맞았다.
직선 아주 좋아.
오, 딱딱딱딱딱딱딱.
오, 바로 바로 딱 꽂았어.
오,
오.
완벽한데?
이제 오픈을 잡으셨네.
Nice shot.
나이스 샷.
오.
아.
집이 다야.
그러니까 쳐봐. 오, 이번엔
오, 나갔다.
어. 오, 오.
갔어.
오, 어?
어머! 막 굴러가네.
오.
아.
잘 쳤어, 잘 쳤어.
어.
이게 너무 많은
잘 칠 때 꼭 저런. 아니, 아니.
너
오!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연습한 거야?
연습이야, 연습이야, 연습.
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아, 이제 조금 이제 비거리 감이 잡히네.
오르막 감안하세요.
얼만큼 채, 얼만큼 나오는지가 대략. 그럼 드라이브 있을 때 해. 드라이버가 무겁다고.
아, 다 무거워.
어?
너무 셌어.
어디로, 어디로.
오.
내리막길로 내리막.
한 번 더.
또 하는 거 아니야?
세다.
올라간다는 거야? 들어갔다.
들어왔어!
들어간다.
다행이다.
Nice par.
파퍼팅.
하.
Nice.
어, 들어갔어.
오, 들어갔어.
Double bogey.
Good shot.
아, 땅 치네.
Rough.
야!
아이고, 매.
OB.
든 것 같은데.
와, 이거 아직 안 해. 오, 얼었어 아직도.
진짜 오래간만에 먹네.
오, 오, 안 들어가.
그만 꽂아.
뭐라고?
그러니까 엄마는 4월 2일로 돼 있으니까. 아유, 나이가 많이 먹었네 우리 애기가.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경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경영을 생일 축하합니다.
반밖에 안 꽂히네.
<laughs> 생신 축하.
들어가 여기까지밖에.
진짜요? 안 녹았나 보다.
안 됐다니까 안 녹았다.
오.
안 녹았어?
얼었어. 안 녹았어.
아내가? 아.
이게 녹을까?
녹겠지 뭐, 열어놨으니까.
얘보다 튼튼한 여자야.
<laughs>
그럴 때는 안 흘려.
응.
흔들어도.
응.
거기 탁자에 봐봐요, 여보.
이거 양이 다 키워. 아, 시원하다. 좋다.
에.
시원하니?
어? 뭐야? 네, 맛있어? 맛있어? 맛있구만.
맛있어, 맛있어.
화친을 말할 수 없으며 원수를 놓아보낼 생각도 없어.